우리가 뭐 편의증진법에 여러 가지 이렇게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제 세부적인 지침에 있어서 이런 부분이 사실은 빠져 있었습니다. 어디에 어떤 그 좌석을 배치할 것인가라는 건데, 우리가 흔히 장애인 그러면 어떤 육체적인 편의만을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게 공연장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만큼 육체적인 편의도 중요하고 안전도 중요하고 그야말로 뭐 어느 거 하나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닙니다. 그렇지만 또 그 목적에 맞게 그 공연장의 특성에 맞게 일단은 거기에서 주어지는 공연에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좌석이든 장소든 배치를 할 때 그 컨텐츠의 접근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고려가 돼야 되고, 그다음에 좌석 개수나 위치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접근할 수 있는 시설, 예를 들어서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이어폰을 꽂을 수 있는 의자라든가, 뭐 또는 그 청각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그 자막을 볼 수 있는 그 작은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는 의자라든가 이런 식으로까지 사실 그 서구에서는 하고 있거든요. 선진국에서는.
예.
예, 그래서 이 조례가 지금 최적 관람석이라고 되어 있고 안에 보면 물리적인 부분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, 사실은 이런 컨텐츠 접근의 부분까지도 사실은 들어가야 최적 관람석이 되는 겁니다.
예.
예, 이동해서 그곳에 가 있다고 해도 거기서 주는 어떤 공연의 내용물이나 정보에 접근할 수 없으면 사실은 그건 최적 관람석이 될 수 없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 조례가 충분히 좀 더 발전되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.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극히 물리적인 부분에만 좀 한정되어 있어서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흔히 그 장애인 지금 최적 관람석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게 그 복지법에서 정하는 장애인만이 아니라, 장애인만이, 물론 그 부분이 최우선이 돼야 되겠지만, 그 어떤 장애 그 등록을 하지 않은 장애인 중에도 예를 들어서 한시적인 장애라든가, 그렇지 않습니까?
예. 예.
한시적으로 다쳐서 휠체어를 탈 수밖에 없는 사람들, 또는 그 정말 거동이 어려운 노인들, 예, 이런 사람들도 사실은 우리 편의증진법에서는 다 포괄을 하고 있거든요.
예.
임산부라든가.
예.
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대상을 그 포괄적으로 운용해 갈 것인가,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여기에서 좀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다.
예.
물론 뭐 앞으로 발전시켜 나가시리라고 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편의증진법에도 장애인의 편의증진법이 아니고 뭐 노인 임산부까지 다 포함해서 어떤 그 사회취약계층에 대한 편의증진법을 만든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이 조례도 장차는 뭐 장애인의 최적 관람석이 아니라 편의증진법에서 정하는 그 대상자들을 아우르고, 그 다음에 단순히 물리적인 환경뿐만이 아니라 그런 어떤 그 컨텐츠, 그 내용의 접근까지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관람석이 돼야 된다.
예.
그렇게 해야만 정말 최적 관람석의 의미가 될 수 있겠다. 예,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조례에서 가장 지금 잘 됐다라고 보는 부분이 기존에 우리 지금 장애인석들이 있습니다. 근데 있는데 그 장애인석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휠체어 장애인석을 주로 이야기하죠. 기존의 장애인석들은. 이게 맨 앞이나 맨 뒤에 일렬로 쭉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장애인들이 특히 중증장애인들이 이동을 하거나 이럴 때는 분명히 자원봉사자가 옆에 또는 동반자가 옆에 있게 마련인데 그분들은 따로 떨어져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반자가 가까이서 관람을 할 수 있는 동반자까지도 최적 관람석의 어떤 그 범위 내에 포함을 시키는 물론 뭐 의자나 이런 어떤 부분들은 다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아주 적당하게 적절하게 그 장애인들의 현실을 잘 짚었다라고 봅니다. 예, 보는데 우리 그 이진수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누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거에 대한 어떤 세부 지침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최적 관람석의 기능, 예, 뭐 안전성, 편의, 그 물리적인 편의성을 포함해서 그 공연 자체에 접근하는 그런 어떤 기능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는 보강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예, 어쨌든 뭐 중간에 준비하는 기간 동안 이런 부분 좀 잘 준비해 주시고, 예, 그 현장에서 잘 시행될 수 있도록 예, 부탁드립니다.
예.
예.
이게 참고를 해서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